오늘은 이 와이어 피딩 장치, feeder의 와이어 교체를 하는 방법이랑 여기 안에 이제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원활하게 교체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일반적으로 보시던 와이어 롤보다는 좀 작아요. 보시면 한 뼘 정도밖에 안 되는 사이즈고요. 이거는 저희가 대여를 하거나 뭐 시연을 보여드릴 때, 납품할 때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와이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와이어의 종류는 뭐 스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삼공팔을 보편적으로 많이 저희는 사용을 하고, 철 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solid 와이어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큰 롤도 사용 가능하고요. 이십 킬로그램짜리 작은 것도 사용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 두 개를 이제 사용 가능하게 하는 방법은 이렇게 보시면 중간에 장착하는 이 소형 브라켓이 있어요. 요걸 보시면 여기에 홈에 끼워서 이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거고요. 이제 이 큰 롤을 사용하실 때는 이걸 빼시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쪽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음, 레버가 잠겨 있는데 이거를 풀으시고 와이어를 빼시면 이렇게 안에 브라켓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여기에 홈, 홈과 여기 튀어나온 돌출된 부분을 맞춰서 끼시면 되고요. 또 마찬가지로 여기에 부분도 이제 이 구멍으로 여기 돌출된 부분으로 다시 맞춰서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끼셨으면은 이렇게 잠그시면 되는데, 어, 가끔 와이어를 교체를 하실 때 이거를 레버를 풀고서 교체를 하게 될 텐데, 이 잠금 장치 안에 볼트가 있어요. 얘가 조금 느슨하게 풀려 있으면 그냥 얘가 혼자 이렇게 돌아버려요. 풀리면서. 어, 예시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게 풀려 있으면 돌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이 와이어가 풀립니다. 점점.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이걸 어느 정도 잡아 놓은 상태에서 이쪽에 와이어를 통, 통과시켜서 껴시고 이거 하나 정도 잠궈 주세요. 와이어를 잡으신 상태에서 이거를 돌려서 어느 정도 잠가 주시고 살짝만 다시 풀어보면 얘가 안 풀리는 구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너무 많이 세게 잠그면 와이어가 회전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피더기 자체가 이쪽에서 모터가 있어서 얘가 돌면서 와이어를 끌어오는 거예요. 이쪽에는 모터가 없기 때문에 얘 힘에 의해서 얘가 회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너무 조여 있으면 얘가 당겨오는 힘이 딸, 모자라니까 이걸 너무 조여 놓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냥 돌지 않을 정도로만 조금 돌랑말랑하죠? 네, 이 정도에서만 그냥 잠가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쪽에 보시면 이제 롤러를 통해서 와이어가 송급이 되는데요. 이 롤러에는, 어, 아시다시피 사이즈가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 롤과 일 번 롤, 이 번 롤이라고 보면은 이거를 같은 방향으로 넣어 주셔야 되는데, 그 방향이란 게 무엇이냐면 이렇게 롤러의 종류가 있어요. 보시면 뭐 일 점 이 돌리면 일 점 육, 그리고 보시면 또 일 점 영, 영 점 팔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구분하는 방법은 그냥 여기서 보시고 좀 두꺼운 깊이가 두꺼운 쪽을 이제 이걸 봤을 때 더 큰 숫자의 표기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여기가 더 깊으니까 일 점 영이라 보시면 되죠, 이 면을. 그래서 봤을 때 이렇게 장착을 하시면 일 점 영짜리가 일 점 영 와이어를 쓸 때는 이 방향으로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반대로 영 점 팔을 쓰신다 그러면 돌려서 이 영 점 팔이 보이게 장착하시는 게 맞고요. 그러니까 와이어를 교체를 하실 때는 만약에 일 점 영으로 교체를 하신다 그러면 이거 기존 롤러에서 일 점 이나 일 점 육이 껴있다면 얘도 교체를 해주셔야 돼요. 일 영짜리로. 반대로 뭐 영 점 팔에서 일 영을 쓰시다가 일 이, 일 육으로 가신다 그러면 똑같이 일 점 이, 일 점 육에서 이 맞는 방향으로 장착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구분이 있으니까요. 표기를 보시고 장착하시면 됩니다. 와이어를 교체를 하시거나 할 때 이 앞에 보시면 이 약간 구리색으로 노출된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이 있는데 여기 부분을 너무 안쪽으로 밀착을 시키시면, 어, 이 롤러 도는데 방해가 되거든요. 그래서 살짝 그냥 정말 살짝만 그냥 이쪽으로 빼시고 여기를 조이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좀 빼신 상태에서 이 바깥쪽 부분으로 빼시고 바깥쪽 부분으로 빼시고 여기를 조이시면 돼요. 이걸 조이실 때는 뭐 엄청 세게 조이실 필요는 없고 그냥 손으로 그냥 가볍게 돌렸을 때 잠기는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 교체를 하시면 이거를 잠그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와이어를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와이어를 교체를 하실 때는 이렇게 건을 가지고 와보면 이 앞에 와이어가 깔끔하게 떨어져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조금 눌러붙어서 좀 퍼져 있거나 와이어의 기본 파이스보다 많이 녹아 있다면 좀 잘라내셔야 돼요. 그래야 잘 빠지니까요. 잘라내시고 이제 와이어를 빼실 때는 이쪽에서 막 잘라서 빼시는 거는 좀 아까우니까 다시 이걸 풀어서 뒤로 감으시는 거죠. 이거를 어느 정도 감다가 좀 얘가 느슨해지는 것 같으면 좀 천천히 돌려서 빼시면 됩니다. 이쪽을 보시면서 빼는 게 좋죠. 이게 확 풀어져 버리면 다시 감는 게 조금 정확하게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고, 어, 홈에다가 넣어서 통과시켜서 보관하시면 되죠. 원래 하시던 대로. 작은 롤을 빼고 이제 큰 롤을 끼실 때는 이 안에 브라켓을 제거하시고 이 상태에서 이 큰 롤을 끼면 됩니다. 얘가 좀 가벼워서 알루미늄으로 끼기 편하게 장-, 하겠습니다. 그래서 와이어 풀리는 진행 방향 보시고, 음, 이쪽 면으로 들어가야 와이어가 잘 풀리겠죠? 똑같이 이 틈에 이 안에 돌출대 부분 맞춰서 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요 잠그시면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 요 큰 사이즈가 다 들어가요. 호환되니까 그냥 시중에서 와이어 구매하시면 되고요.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게 오천 번대 사용을 합니다. 이 와이어가 너무 알루미늄은 약하다 보니까 이게 휘는 게 좀만 건드려도 이렇게 휘어서 안에서 와이어가 잘 안 나와요. 이 송급할 때 좀 걸리적거리고 이게 장애가 있기 때문에 오천 번대로 사용합니다. 와이어는 다시 원래 꼈던 걸로 돌리겠습니다. 다시 미니를 낄 때는 요거 다시 브라켓 넣어주시고 와이어 풀리는 방향 확인을 하시고 풀리는 방향 다시 똑같이 아까처럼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뭐 안에서 브라켓 잘 걸렸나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시 잠그고 이제 와이어를 빼고 좀 흰 부분이 있으니까 과감하게 자르고 그냥 넣었을 때 이 손으로 잡고 계시면 이쪽에, 이쪽에 잡고 계시면 좀 어느 정도 들어갔다 느낌이 나요. 어느 정도 이쪽까지만 걸어주시고 잠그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수동으로 송급하시면 되고요. 송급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이쪽을 보고 계셔야 돼요. 여기서 얘만 돌고 있는지 얘랑 얘가 같이 돌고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 롤러랑 이 와이어 롤이랑 같이 돌아야 되고요. 얘만 돌고 있으면 어딘가 막힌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여기를 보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와이어를 송급하실 때도 이 호스가 너무 꺾여 있으면 와이어 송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 호스를 최대한 펴는 게 좋습니다. 특히 알루미늄은 조금만 꺾여 있어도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초기에, 초반에 작업하실 때 그 와이어가 잘 나올 수 있게 이거를 곧게 펴주시는 게 좋습니다. 호스를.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교체를 하시다 보면 와이어가 여기 앞까지 나오게 될 텐데, 이런 식으로 앞에 것만 롤러만 회전을 할 때는 이걸 흔들어도 안 된다면 이 앞에를 풀어 주셔야 되고요. 또 여기에서 이 앞에 이 너트 부분을 풀어 주셔야 돼요. 풀으실 때는 저희가 동봉해드리는 공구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럼 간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안에 보시면 지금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이 튀어나온 부분에 지금 걸려 있어요, 와이어가. 네, 잘 안 보일 텐데 여기에 걸려서 지금 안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헛돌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럴 때는 다시 뒤로 회출을 조금만 했다가 다시 빼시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송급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요거를 앞에 부분을 넣어주시고 위로 넣어서 이거를 대충 잠가 주시면 되고, 원래 위치로 맞춰야 되니까 다시 앞에 노즐, 와이어 호스 노즐도 끼워 주시고, 우선적으로 앞에 걸 잠그신 상태에서 다시 방향을 맞추고 얘를 최대한 밀착시키는 게 와이어가 작업 끝, 용접이 끝나고 와이어가 깔끔하게 끊기는데 유리합니다. 이렇게 맞추시는 게. 이 상태에서 이걸 잠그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도 다시 좀 타이트하게 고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 부분만 타이트하게 잠궈 주시면 원활한 용접이 됩니다. 이렇게 얘가 이렇게 손으로만 꺾어도 이 정도가 움직여 버리면 이제 와이어가 용접되고 와이어가 모재에 붙어서 딸려가서 안 끊겨요, 와이어가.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딱 붙이시고 여기 볼트를 잠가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잡으시고 이걸 이렇게 꽉 잠가서 얘가 그냥 거의 움직일 수가 없도록 이렇게 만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와이어 송급을 다 하시고 용접을 하시면 이렇게 그냥 떼기만 하면 잘 끊깁니다. 근데 들으실 때 이렇게 늦게 해버리시면 잘 안 끊겨요. 이렇게 늦게 반응을 해버리시면. 어차피 여기 접지 선과 이 모재가 붙어 있어서 접지랑 건이 붙어 있지 않은 이상은 레이저가 안 나오기 때문에 접지를 물리신 상태에서 그냥 레이저를 누르면서 당기시면 돼요. 저 손을 잘 보시면 누르고 있죠, 계속. 레이저가 안 나오니까 이렇게 당기시면 잘 끊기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좀 처음 하실 때는 구조를 모르시니까 용접을 쭉 하고 이걸 놔버리시고 당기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냥 누르면서 들면 잘 끊깁니다. 누르면서 들면 그냥 누르면서 이렇게 드세요. 그래서 뭐 태그, 뭐 태그를 찍으실 때도 가용접 하실 때 엄청 잘 됩니다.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쪽에 보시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와이어인데요. 이렇게 얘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이고요. 어, 일 점 육 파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 어, 보시면 얘가 오천 번대입니다. 그리고 일 점 육, 무게는 칠 킬로그램짜리. 딱 보시면 아까 미니보다 큰 사이즈죠. 한 뼘이 넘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이쪽에 또 보시면 이쪽엔 solid 이렇게 철 와이어가 있고요.
이렇게 solid 와이어라고 되어 있고 플럭스가 없는 와이어입니다. 플럭스가 있는 와이어는 레이저 용접에 적합하지가 않고요. 플럭스가 없는 solid를 저희는 권장을 합니다. 그리고 얘도 무게가 십오 킬로그램짜리 큰 롤이죠. 여기도 보시면 한 뼘 넘는 큰 롤입니다. 십오 킬로그램짜리. 아, 얘는 이십 킬로그램네요. 그리고 또 이쪽에 보시면 스텐 와이어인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공팔, 저희는 보편적으로 삼공팔 사용하고요. 이거 똑같이 십오 킬로그램, 이거 일 점 이 파이네요. 얘도 한 뼘이 넘는. 그래서 자주 물어보시는데 이렇게 큰 와이어도 다 쓸 수 있습니다.